군인 하기 전에.
이와 유튜브.
자, 지금 손이나 발든 새끼들은 다 구라쟁입니다.
이상하다. 이화님이 떡볶이 만든 적 없는데.
이상하다. 이완이 떡볶이 만든 적 없. 아, 나는 떡볶이를 만든 적이 있어요. 자, 아무튼.
먹으면 안 돼! 안 돼요! 이 요리를 먹었다가 큰일 나요!
어? 어째서?
이게 요리가 아니에요!
<coughs> 뭐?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네가 요리에 대해 뭘 안다고 떠드는 거야?
테러는 범법행위입니다, 선생님.
크크크크크크크크 이화님이 요리를 할 수 있다 고 했다고. 크크크크크 실제로 한 말. 요리를 할 수 있다.
나는 요리를 할 수 있다. 나는 요리 할 줄 안다.
하나요.
와, 우리 방 최대 관심사 요리거든요.
아, 진짜요?
왜요?
왜요?
왜냐면 제가 요리를 하도 못해서.
그냥?
아, 그거 압니다.
근데 아재들은 다들 요리 좀 하지 않나?
그 오뎅탕.
요리 좀 치는 걸로 아는데.
하죠? 저도 양식, 중식, 일식 다 합니다. 저도.
아, 그니까 이게 장난이 아닌 것 같은 게 저는 저 밀키트를 할 줄 몰라요.
어?
아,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죠.
엥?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laughs>
이와는 대사를 까먹었는데 귀여운 척 이렇게밖에 못해. <laughs>
대사 까먹었어.
자기야, 자기야, 우리 결혼 언제 하자고 했지? 지금이었나?
아,
자기야, 내가 반지 사올게. 잠깐만 있어봐.
괜찮아요.
아이, 뭐 원래 자다가 잠꼬대도 하고 그런 거죠.
아, 진짜 괜찮은 거 맞아요, 저거? 아, 저는 잠꼬대 한 적이 없어가지고.
옛날에 제가 이제 사범대학교를 나왔는데, 대학교를 군인 하기 전에 <laughs> 아, 쓸데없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네.
쓸데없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laughs> 그걸 어떻게 이해하는 거예요?
이거 해석이 가능하세요, 이게?
난 그거부터 이상해.
쓸데없는 얘기가 나왔다고 하시길래, 아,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들기는 복근 트레이닝도 돼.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좋아, 됐어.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근데 추가 상관 다 채워지는 거는 맞는 상황이기는 한데.
장기님분으로 죽인다.
어? 뭐가 좀 이상하다. 장기님 그거 아니에요? 장기님 그거 아닌 것 같아. 장기님 그거 아니야. 장기야? 장기야? 내가 뭘, 왜 잘못 보고 있나? 장기야?
응?
이것이 장기기님의 진정한 실력. 이제 다음 턴은 없다.
아, 나 너무 기뻐. 야따! <laughs>
핵이 따위가 있을 리가 없어.
씨발. 핵이 따위가 있을 리가 없어. 쟤한테 핵이 있을 리 없습니다. 오, 슈발. 접시 위에 송어를 얹어주세요. 아! 5g의 horseradish로 됐어. 휴! 휴! 괜찮아요. 3초 내로 주었으니까요. 됐어요. 3초 내로 주었으니까. 잠깐만, 얘들아. 할 말 까먹었어. 미안해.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아, 진짜 까먹었어. 미안해. <laughs> 진짜 까먹었어. <laughs> 청년 치매가 더 위로 온다고요. 할고 싶다고 안 했으니 다행이죠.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선생님, 팬분들 죄송합니다. 농담이에요. 저는 실제로 할지 못합니다. 저건 종이기 때문이에요. 종이에요, 종이에요. 죄송합니다.